언니 저 병원에 입원했어요. 왜요? 아프지 마세요. 해외 공연과 국내 공연 차이는 해외 공연은 더 신체적으로 하는 게 더 많았나? 아무래도 외국에서 하다 보니까 한국적인 문화를 좀 더 알리고자 그런 요소들을 더 많이 넣었고, 한국 공연은 좀 더 볼거리들 풍성하게 연기든 동작이든 더 많이 추가했던 것 같고, 거의 외국 공연했던 거를 가지고 와서 더 풍성하게 한국 공연을 만든 것 같아요. 벚꽃놀이 찍은 사진 올려줘. 그 인스타에 잠깐 스토리에는 올렸을 거예요. 아무튼 저는 공연 무사히 잘 했다고 인사드리려고 왔고요. 앞으로 공연 이제 10회 남았습니다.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. 저의 최애 음식은 닭볶음탕입니다. 아무튼 앞으로의 공연도 화이팅! 오늘은 이만 가보겠습니다. 오늘은 짧게 인사드리고 가려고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좋은 밤 되세요, 여러분.